1월 10일 이삭에게 하신 하나님의 명령과 언약의 복 약속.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창세기 26장 3절에서 5절. 이 말씀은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어 이삭이 부친 아브라함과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그랄로 이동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것이다. 이삭은 당시 블레셋 왕 아비멜렉과 함께 그랄에 임시로 거주하고 있었다. 하나님께서는 이때 이삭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하나님 자신이 지시하시는 땅에 거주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삭이 이에 순종할 경우 아브라함의 복을 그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약속하신 것은 그에게 복을 주심과 이 모든 땅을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심과 부친 아브라함에게 주겠다고 맹세하신 약속을 성취하여 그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고 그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열방이 복을 받는 것 등이었다. 이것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었다. 따라서 같은 약속을 이삭에게도 주시는 것은 그가 아브라함의 언약 상속자임을 의미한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이 태어나기 전에 이미 그가 언약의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이삭에게 이와 같이 약속하시는 이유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그의 명령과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켰기 때문이라고 밝히셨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순종한 결과로 이삭에게 이 약속을 주는 것임을 밝히시면서 이제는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을 보여야 할 때임을 강조하신 것이다. 물론 이삭은 애굽으로 가려던 자신의 계획을 취소하고 그랄에 거했다. 그는 그랄에 계속해서 머무는 동안에 많은 시련과 갈등을 겪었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간섭하심으로 인해 그곳에서 하나님의 큰 복을 경험했다. 그 결과 그랄 왕 아비멜렉은 이삭에게 몸소 찾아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인정하였다. 한마디 기도. 믿음의 부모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언약의 풍성한 복을 순종의 삶을 통해 몸소 체험하고 누리게 하소서.